민호야, 민호야, 어디 있어?
내 손을 잡고 있던 8살 동생이 눈발 속에서 사라졌어요. 그날 이후 나는 평생 죄인처럼 살았죠. 그리고 70년 만에 민호는 백만장자가 되어 내 앞에 나타났어요. 1951년 겨울 피난길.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눈인지 재인지 구분할 수 없을 만큼 하늘은 회색빛이었고 공기는 젖은 냄새와 연기, 흙먼지, 사람들의 땀과 공포로 매캐했습니다. 누나, 다리 아파. 민호가 내 손을 꼭 잡고 끙끙거렸어요. 8살 아이의 짧은 다리로는 어른들을 따라잡기가 벅찼겠죠. 나는 겨우 13살이었지만 그날만큼은 어른이어야 했습니다. 엄마는 등에 갓난 막내를 업고 아빠는 집 살림 보따리를 지고 뒤를 따랐어요. 조금만 더 가자. 금방 쉬게 될 거야. 나는 민호의 손을 더 꽉 잡았어요. 차갑고 작은 손. 그 손이 그날 내 전부였죠. 피난민 행렬은 끊이지 않았어요. 아이를 업은 어머니들, 지게에 살림을 맨 아버지들, 우리처럼 서로의 손을 걷어쥔 남매들. 모두 어디론가 향하고 있었지만 사실 아무도 정확히 몰랐습니다. 단지 여기보다는 안전한 곳이면 좋겠다고 오늘만 넘기자는 마음뿐이었죠. 민호야, 누나가 노래 불러줄까? 아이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나는 엄마가 늘 불러주던 자장가를 낮게 흥얼거렸죠. 자장 자장 우리 아가, 잘도 잔다 우리 아가.
목소리가 떨려도 아이는 그 소리에 맞춰 한 걸음 더 내딛었습니다. 그때였어요. 멀리서 우르릉 땅을 가르는 소리. 곧이어 비명과 뒤엉킨 발자국 소리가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포탄이다. 엎드려. 사람들이 우르르 땅에 엎드렸고 나도 민호를 감싸 안고 바닥에 납작 웅크렸어요. 아이의 심장이 내 가슴에 부딪히는 게 느껴질 만큼 빨리 뛰었죠. 두 번째 폭음이 더 가까이에서 터졌고 땅이 흔들렸습니다. 누나, 무서워. 괜찮아. 누나가 있잖아. 말은 그렇게 했지만 내 목소리도 떨렸어요. 세 번째 폭음과 함께 흙먼지가 들이닥치자 사람들은 일어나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질서는 사라졌고 모두가 다른 방향으로 뛰었어요. 살아야 했으니까요. 민호야, 손 놓으면 안 돼. 내가 더 움켜쥐는 그 순간 등 뒤에서 누군가 와락 들이받았어요. 균형이 무너지며 비틀거렸고 그 짧은 순간 민호의 손이 내 손가락 사이로 미끄러져 나갔습니다. 민호야. 소리를 질러도 내 목소리는 아우성 속에 묻혔어요. 사람의 파도에 휩쓸린 아이는 보이지 않았죠. 나는 미친 듯이 사람들 사이를 헤치며 뛰었습니다. 아이 울음소리만 들리면 쏜살같이 그쪽으로 달려갔어요. 그러나 민호는 없었습니다. 순이야, 순이야. 엄마의 목소리가 허공을 갈랐어요. 막내를 안고 울먹이는 엄마, 보따리를 떨어뜨린 채 두리번거리는 아빠. 엄마, 민호가 없어졌어요. 엄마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뭐라고? 민호가? 손을 잡고 있었잖아. 사람들이 밀쳐서 제가 놓쳤어요. 엄마가 울부짖듯 비명을 질렀고 그 소리는 내 평생을 따라다녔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가족의 시간은 잠시 멈춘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우리는 눈발 속에서 아이의 이름을 끝없이 불렀어요. 밤새도록 민호를 찾았어요. 아빠와 나는 불빛도 변변치 않은 들판과 길목을 샅샅이 돌았습니다. 엄마는 혹시라도 아이가 다시 돌아올까봐 막내를 안고 그 자리를 지켰죠. 새벽녘 임시 수용소로 향했어요. 그곳은 울부짖음과 탄식으로 가득했습니다. 찾습니다. 종이가 벽을 뒤덮었고 잃어버린 이름들이 바람결에 흔들렸죠. 아빠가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썼습니다.
찾습니다. 김민호 8살, 왼쪽 이마 작은 흉터, 12월 15일, 신탄리 부근 실종. 나는 그 글자를 보다가 또 울었습니다. 그 흉터는 5살 때 뛰어놀다 넘어져 생긴 상처로 그게 이렇게 큰 표식이 될 줄은 몰랐죠. 며칠을 그렇게 보냈어요. 낮에는 길과 수용소를 오가며 인상착의를 묻고 밤에는 모닥불 옆에서 이름을 불렀습니다. 민호야, 들리면 대답해라. 바람소리만 대답했어요. 엄마는 밥을 거의 넘기지 못했습니다. 젖을 찾는 막내에게만 겨우 입을 뗐죠. 여보, 서울로 가야 해요. 여기서는 더 이상. 아빠 말에 엄마는 울먹였어요. 민호가 오면 어쩌라고. 우리가 없으면 어떡해. 그러나 더 머물 수 없다는 답이 돌아왔습니다. 추위는 깊어졌고 막내의 기침은 심해졌으며 수용소는 더 많은 사람을 감당할 수가 없었거든요. 떠나는 날 엄마는 수용소 입구에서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불렀습니다. 민호야, 엄마는 서울로 간다. 너도 서울로 와. 그 목소리의 떨림을 나는 지금도 잊지 못했어요. 서울로 올라가는 트럭 위, 내 손바닥엔 아직도 민호의 체온이 남아 있었습니다. 서울에 정착한 뒤에도 수색은 이어졌습니다. 아빠는 경찰서를 드나들며 실종 신고를 갱신했고 라디오에 찾는 사람 코너에 사연을 보냈어요. 역전 복덕방과 교회 게시판, 시장 입구 전봇대 우리가 붙인 전단은 바람과 비에 수없이 떨어졌고 다시 붙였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엄마는 점점 말수가 줄었어요. 밤이면 이불을 머리끝까지 끌어당긴 채 아주 낮은 목소리로 자장가를 부르곤 했습니다. 자장 자장 우리 아가, 누나 품에 우리 아가. 그 자장가는 이제 막내를 위한 노래가 아니라 돌아오지 않는 아이를 향한 기도였어요. 아빠는 내 어깨를 자주 토닥였어요. 순이야, 내 탓이 아니다. 그런 날, 그런 상황 누구도 장담 못한다. 그 말이 고마웠지만 내 마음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내가 그 손을 더 세게 잡았다면이라는 문장 하나가 평생 같은 자리에 걸려 있었습니다. 학교를 다녀도 장터를 걸어도 내 안에서 시간은 늘 1951년 겨울에 멈춰 있었어요. 친구들이 형제 이야기로 떠들면 나는 웃는 척했죠. 그리고 밤이 되면 베개에 얼굴을 묻고 눈을 감은 채 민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기억은 흐려졌지만 죄책감은 더 또렷해졌습니다. 2021년 가을, 나는 81살이 되었어요.
허리는 굽고 무릎은 욱신거렸지만 혼자 살 만큼의 기력은 남아 있었습니다. 내 보금자리는 낮엔 햇살이 반쯤 들어오고 저녁이면 골목 국밥집 국물 냄새가 창문 사이로 스며드는 서울 변두리의 작은 아파트였어요. 국민연금에 아이들이 가끔 보내주는 용돈으로 조용히 지냈습니다. 25에 결혼했고 아이 둘 낳아 살았어요. 남편은 말수가 적지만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내가 가끔 민호 이야기를 꺼내면 그는 묵묵히 내 손을 감싸쥐곤 했죠. 언젠가 찾게 될 거야. 그 말이 내 등을 오래 버텨주었습니다. 하지만 55에 남편은 과로로 세상을 떠났고 아이들은 자라 부산과 미국으로 흩어졌어요. 그때부터 진짜 혼자였죠. 아침이면 나는 침대 머리맡 사진을 먼저 봅니다. 민호가 5살 때 아직 이마 흉터가 분홍빛이던 시절의 가족사진. 민호야, 누나가 또 하루를 버텼다. 나는 그렇게 중얼거렸어요. 들을 사람은 없지만 안 하자니 하루가 시작되지 않았습니다. 동네 복지관에는 일주일에 서너 번 들렀어요. 사람 많은 자리는 여전히 어색했지만 그곳에서는 가끔 누군가 내 이야기를 들어주었고 내 이름을 불러주었습니다. TV 뉴스도 그곳에서 더 자주 봤고요. 실종자 찾는 프로그램이 나오면 아직도 채널을 멈췄어요. 전쟁 직후처럼 대대적으로 다뤄주진 않았지만 나는 습관처럼 기다렸습니다. 그해 가을, 우연처럼 보였던 첫 단서가 사실은 70년을 돌아온 인연의 끈이었습니다. 그날도 오전 뉴스를 보고 있었어요. 코로나 이야기, 환율 이야기, 하늘엔 구름 많고 미세먼지는 보통, 늘 듣던 말들이 이어졌죠. 그런데 끝머리에 이런 멘트가 나왔습니다. 전쟁 유가족과 고령층을 위한 익명 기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자가 들어올린 종이에 적힌 이름들을 드는 순간 화면이 스쳤는데 눈에 콕 박힌 이름 하나. 김민호. 찻잔을 내려놓는 내 손이 부르르 떨렸어요. 흔한 이름이라고 나를 달랬지만 가슴은 뛰었습니다. 그날 오후 복지관 컴퓨터 앞에 앉아 젊은 봉사자에게 부탁했어요. 오늘 뉴스에 나온 그 기부자 명단 좀 찾아줄 수 있을까? 검색 결과 기사 제목이 떴고 명단이 스크롤에 걸렸습니다. 김민호 1억 원 기부. 1억 원. 보통 사람이 쉽게 낼 수 있는 돈이 아니었어요. 설마라는 단어가 속에서 자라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달력을 넘기며 나이를 댔죠. 43년생이면 지금 76. 맞네, 계산이 맞아. 다음 날 나는 다시 복지관으로 갔어요. 혹시 김민호라는 사업가도 찾아줄래? 화면엔 이런 제목들이 떴습니다. 재미교포 출신 건설업계 실력자 김민호. 전쟁고아에서 글로벌 기업가로. 짧은 기사들마다 같은 문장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전란 속에서 가족과 헤어져 미군에게 발견, 고아원, 해외 입양, 성장, 미국에서 사업 성공, 최근 한국 귀국, 기부와 봉사. 가족과 헤어져 혼자 떠돌다 미군에 의해 구조. 그 문장이 내 가슴을 관통했어요. 혹시, 혹시 정말? 그 이름을 따라가자 70년 전 눈발 속 흉터가 다시 빛났습니다. 일주일쯤 지났을까요? 저녁 경제뉴스에서 한 건설사 회장의 인터뷰가 나왔어요. 어려운 이웃을 위한 지원은 저의 빚갚기입니다. 그 목소리가 낯설지 않았습니다. 억양 끝에 어린 시절 내게 매달리던 아이의 울음기 같은 떨림이 스쳤어요. 화면이 그의 얼굴을 잡았죠. 하얗게 센 머리칼, 깊은 주름, 그리고 왼쪽 이마에 희미한 흉터. 민호야. 내 입에서 소리가 흘렀습니다. 무릎이 툭 풀려 바닥에 앉았고 눈물은 마음보다 먼저 내려왔어요. 자막에 이름이 떴습니다. 민호건설 김민호 회장. 며칠 전 기사 속 그 이름과 같은 사람이었고 TV 속 그 얼굴은 분명히 내가 알고 있는 동생의 자라난 얼굴이었어요. 그날 밤 나는 거의 한숨도 못 잤습니다. 기사를 더 찾았고 인터뷰 영상을 반복해서 봤어요. 그는 전쟁 중 가족과 헤어졌다고만 말했지 이름이나 고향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비공개가 습관처럼 몸에 밴 사람 같았죠. 연락을 해야 하나? 지금 이 모습으로 나타나면 혹시 부담이 되지는 않을까? 돈 때문이라고 오해하면? 그러나 무엇보다 무서웠던 건 원망이었어요. 누나, 왜 내 손을 놓았어? 그 한 문장을 들을 자신이 없었습니다. 망설임이 길어질수록 내 손은 더 차가워졌습니다. 한 달쯤 지나 복지관에서 전화가 왔어요. 어르신, 내일 지역 기업인들이 오시는 큰 행사가 있어요. 점심도 대접하고 상담도 해드린대요. 마음은 내키지 않았지만 봉사자의 간곡함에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강당은 어르신들로 북적였고 앞쪽 단상에서 인사말이 시작되었어요. 이렇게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6.25 세대를 뵙는 건 저에게 빚을 갚는 일입니다. 그 음색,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장 차림의 노신사가 단상 위에 서 있었어요. 스크린 빛이 이마에 희미한 흉터선을 스쳤습니다. 민호였습니다. 심장이 북처럼 울려 손잡이를 붙잡았어요. 행사가 끝나고 사람들이 흩어질 즈음 나는 화장실 거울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이 얼굴로, 이 목소리로 뭐라고 말을. 그러다 용기를 냈습니다. 강당으로 돌아왔을 때 그가 내 앞에 서 있었습니다. 실례합니다. 어디서 뵌 듯해서요. 성함을 여쭤도 될까요? 나는 겨우 입술을 떼었어요. 김순이에요. 그의 눈이 흔들리고 멈추고 커졌습니다. 순이 누나? 그 한마디에 70년이 무너져 내렸어요. 나는 그 자리에서 70년 전 놓친 손을 다시 보았습니다. 누나, 정말 누나예요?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고 나는 고개만 끄덕였어요. 눈물 때문에 말이 막혔습니다. 그는 조심스레 의자를 끌어다 주고 내 앞에 앉았어요. 가까이서 보니 더 확실했어요. 눈빛의 결, 웃을 때 입꼬리 오르는 각도, 그리고 왼쪽 이마의 선. 그날 정말 무서웠어요. 손이 빠져나가고 사람들이 그 뒤론 잘 기억이 안 나요. 미안하다, 민호야. 누나가 못 지켰어. 아니에요. 누나 잘못 아니에요. 그가 내 손등을 덮었습니다. 따뜻했어요. 그때 나는 마음 먹고 오랫동안 가슴에 눌러둔 말을 꺼냈습니다. 민호야, 엄마는 평생 너를 그리워하다가 가셨어. 임종 직전에 민호 못 찾아서 미안하다고 그 말만 남기셨어. 아빠도 내 얘기 나오면 늘 눈시울이 빨개지셨고. 그의 어깨가 와르르 무너졌어요. 엄마, 아버지. 그가 거의 무릎을 꿇듯 내려앉아 얼굴을 감쌌습니다. 말없이 흐느끼는 민호의 등의 떨림은 한 아이가 70년 만에 제 집을 찾았을 때 나는 소리였어요. 잠잠해졌을 때 그가 조심스레 말을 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길을 잃고 헤매다 미군 부대 근처에서 쓰러졌어요. 미군이 저를 구조해 고아원에 맡겼고 몇 달 후 미국으로 입양됐습니다.
좋은 부모님을 만났고 열심히 살았어요. 하지만 이름을 부르면 돌아보는 가족의 얼굴이 늘 그리웠습니다. 나는 고개만 주억거렸어요. 그리고 낮게 자장가를 흥얼거렸죠. 자장, 자장, 우리 아가. 그가 눈을 감고 한 박자 쉬더니 따라했어요. 맞아요. 그 노래 누나가 잡아준 손, 그 노래가 저를 살게 했어요. 우리는 자장가 한 구절로 서로의 세월을 확인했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어린 마음에 한동안 누나를 원망했어요. 왜 날 놓았을까? 그런데 자라면서 알게 됐어요. 그날은 누구에게도 잔인한 날이었다는 걸. 나는 숨을 고르고 대답했어요. 나도 내가 날 탓할까봐 평생 무서웠다. 그는 내 손을 더 굳게 잡았습니다. 원망보다 고마움이 더 컸어요. 누나가 그날 전까지 제 손을 그렇게 꽉 잡아줬잖아요. 그 느낌이 남아서 버틸 수 있었어요. 언젠가 누나를 만나면 누나가 부끄럽지 않도록 살자고 다짐했고요. 그는 왜 한국에 돌아왔는지도 말해주었습니다. 수십 년을 미국에서 살다가 결국 고향으로 돌아왔어요. 혹시라도 아주 작은 가능성이라도 우리가 서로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요. 기부와 봉사는 제 과거를 빚으로만 남겨두고 싶지 않아서였고요. 나는 민호에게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들려주었습니다. 수용소의 전단지, 라디오 방송, 사라지는 전보, 여름 장마에 젖어 찍힌 사진들, 그리고 엄마가 밤마다 부르던 자장가. 우리는 포기한 적이 없었어. 다만 길이 없었지. 그는 미소 같은 눈물을 지었습니다. 그럼 우리가 서로를 잊지 않았다는 뜻이네요. 그렇지. 우리는 잊은 적이 없어. 원망은 짧았고 그리움은 길었습니다. 그리고 용서는 그 사이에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내 삶은 조용히 그러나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민호는 내 생활을 챙겼고 나는 민호에게 잃어버린 시간의 언어를 가르쳤어요. 공원 벤치에 앉아 이야기도 나누고 걸을 때는 민호가 내 팔을 살짝 끼고 걸었습니다. 일보다 누나가 더 중요해요. 그래도 바쁜데 이렇게 매일 와도 되니? 70년을 못 잡았던 손인데요. 놓치면 안 되죠. 우리는 가끔 옛 노래를 흥얼거렸고 때로는 아무 말 없이 석양을 바라봤습니다.
말없이도 알겠더군요. 아, 오래 떨어져 있었어도 우린 가족이구나. 어느 날 그는 조심스레 말했어요. 누나, 저 사실 고백할 게 있어요. 이렇게까지 일한 건 언젠가 누나를 다시 만나면 누나가 자랑스러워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였어요. 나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죠. 충분하다. 아주 많이. 우리는 부모님 산소에도 함께 갔습니다. 엄마, 아버지, 민호 데려왔어요. 70년 만에. 그는 무릎을 꿇고 흐느꼈습니다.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누나 손잡고 왔습니다. 돌아오는 길 가을바람이 살결에 스쳤어요. 나는 아주 낮게 노래를 불렀습니다. 자장자장 우리 아가, 누나 품에 우리 아가. 그가 웃으며 따라 불렀어요. 두 목소리가 겹치자 잃어버렸던 시간이 맞물려 돌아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알게 되었어요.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잠시 헤어진 것이었다는 걸. 이제 다시 잡은 이 손을 우리는 함께 늙어갈 겁니다. 돈도 성공도 중요하지만 결국 남는 것은 사람이고 가족이더군요. 내 곁에 온기. 서로의 이름을 불렀을 때 돌아보는 얼굴. 민호야, 누나는 이제야 진짜 행복해. 너를 다시 만나서 내 손을 다시 잡아서 정말 행복해. 그날 눈발 속에서 놓쳤던 손을 70년 만에 다시 잡았어요. 이번에는 영원히 꽉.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